저희 우리동네 차차차의 추천 중고차 매물들은 모든 영상의 설명글과 댓글, 이렇게 연식, 주행거리, 가격 모두 다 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동네차차차 사이트 링크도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차차차 윤종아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소형 SUV 수입차계의 정말 멋진 차량이에요. 인기 정말 많고요. 요즘에 너무 핫한 차량이라고 생각됩니다. 저희도 가져오기 너무 힘들었던 차량이에요. 너무 치열한 경쟁을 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바로 벤츠의 GLB 모델입니다. 2021년식의 주행거리 약 38,000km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해왔고요. 너무나도 깔끔한 외관, 흰 색깔로 준비했습니다. 소형 SUV라고 얘기들 하는데 실내 공간이라든가 외관적 크기로만 봤을 때는 중형 스포티지 그 이상을 자랑하는 아주 잘 나온 차량이라고 생각이 돼요. 더 이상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일단 시운전하면서 실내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살펴보시죠. 드디어 오늘의 벤츠 GLB 차량을 이제 시운전하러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38,000km 밖에 안 타는 차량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엔진, 미션, 하체 부분에 문제가 없을 수밖에 없는 키로수죠. 실제로 지금 이렇게 운행을 해보는데도 뭐 엔진의 잡소리라든가 미션 변속에 있어서 충격이라든가 이질감, 그리고 노면이 안 좋을 때 혹은 방지턱을 조금 세게 넘어갔을 때 올라오는 하체 잡소리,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제가 가속을 조금 해보는데 팍팍팍 치고 나가는 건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쭉 밀어주는 승차감 좋네. 자, 그리고 오늘 차량 같은 경우 중고기 때문에 핸들을 딱 놔뒀을 때 alignment가 틀어졌는지, 핸들 놔뒀을 때 뭐 차가 삐뚤게 간다든지 핸들이 돌아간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꼭 체크하셔야 되는데 굉장히 똑바르게 잘 가고 있고요. 그리고 핸들 상태 정말 깨끗하고요. 버튼류들 그냥 깔끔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썬루프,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갔어. 굉장히 크네요. 자, 그럼 이제 이 차량의 옵션이라든가 실내 그리고 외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살펴보시죠. 자, 이제 옵션을 조금 살펴볼 건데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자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라이트 기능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뒤편에는 paddle shift, 핸들 왼쪽에는 크루즈 컨트롤과 차간거리 유지, 핸들 오른쪽 같은 경우는 핸들 리모컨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앞뒤 2채널 벤츠 블랙박스가 장착되어 있고 순정 내비게이션, 그 다음에 깔끔한 화질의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폰 미러링, 애플 카플레이라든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한 버튼이 있고요. 벤츠의 상징인 조우 컨트롤러, 터치패드까지 다 장착이 되고 드라이브 모드 컨트롤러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 장착되어 있어요.
그리고 열선 시트, 단 아쉬운 건 통풍 시트는 빠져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이쁜 조합이에요. 흰색 외관에 베이지 시트 조합. 너무 고급스러워요. 전차주분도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서 가죽 시트 상태라든가 이런 것도 오염, 이염 전혀 없고요. 천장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차간거리 유지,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측후방 경보 시스템까지, 즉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이제 시트를 좀 디테일하게 살펴보고 뒷좌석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동PD 쭉 한번 들어와봐. 이 시트 깔끔함을, 시트가 정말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요. 자, 이제 뒷좌석으로 한번 넘어가 보시죠. 뒷좌석이에요. 동PD 쭉 한번 들어와봐. 새 것 같아. 사람이 타지 않는 그런 느낌? 어떻게 주름도 없고 이염도 없고 어떻게 너무나도 깔끔한 것 같아요. 한번 타보겠습니다. 일단 높은 헤드룸, 그 다음에 이 legroom, 여유가 있어요. 소형 SUV인데 소형 SUV 같지 않는 실내 크기. 2열 좌석에는 C타입의 충전 소켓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사람이 뒷좌석에 타질 않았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진짜 잔 스크래치 단 한 개도 찾아볼 수가 없을 만큼 너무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의 실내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드리고 저랑 같이 외관 살펴보러 가시죠. 네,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린 차량은 반대로 벤츠 GLB 220 모델입니다. 2021년식의 주행거리는 약 38,000km, 완전 무사고 차량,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해왔죠. 일단은 방금 보셨겠지만 흰색 외관의 베이지 시트는 정말 고급스럽고 너무나도 이쁜 조합입니다. 일단 외관적으로만 봤을 때도 너무나도 깔끔해요. 유리, 본넷, 범퍼, 어떠한 옥의 티, 스크래치, 스톤 칩 단 한 개도 찾아볼 수 없을 만큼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고요. 헤드라이트, 백화현상이라고 해서 뿌얘지거나 스키치하거나 파손된 부분들도 전혀 없이 너무나 좋고, 전방 센서와 전방 레이더 센서, 즉 차간거리 유지가 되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도 가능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조수석 상태 한번 살펴보시죠.
일단 조수석 외관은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휠 스크래치도 전혀 없이 깨끗 그 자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어 쪽 엣지 부분, 이런 부분들 생활 보호 필름 모두 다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도어 캐치 여기 부분도 생활 보호 필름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의 방향 지시등 파손되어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중고차를 구입하신다고 하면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 이런 부분들도 당연히 깔끔하고 측후방 경보 시스템도 장착이 되어 있죠. 그러면 옆모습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시고 뒷좌석으로 넘어가 보시죠. 자, 이제 뒷 트렁크입니다. 이 차량의 썬팅은 모두 다 반반사 필름, 열차단 썬팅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트렁크 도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고 테일 램프, 대류등 상태도 백화현상, 스키차거나 깨진 거, 파손된 거 없습니다. 후방 카메라, 이제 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동 트렁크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죠. 약간 이건 좀 아이러니예요. 지프의 레니게이드 트렁크 매트가 왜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트렁크 매트 실려 있고요. 트렁크 내부도 전차주분이 굉장히 깔끔하게 쓰셨어요. 뭐 짐을 많이 적재하신 분이 아니셨기 때문에 뭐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분들도 없이 너무 그냥 깔끔 그 자체. 그리고 오늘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UV 당연히 폴딩이 되죠. 폴딩한 영상 잠깐 보고 오시죠. 자, 그럼 운전석 한번 살펴보러 가시죠. 운전석인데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운전석 또한 너무나도 깔끔하게 유지가 되어 있어요. 외관적인 상태, 외관 스크래치 단 하나도 없고, 휠 스크래치는 딱 운전석 앞 타이어 휠에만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시죠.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벤츠GLB 220 모델입니다. 2021년식의 주행거리 38,000km 완전 무사고 차량, 정말 멋진 국민조합, 꿀조합이라고 하는 흰색 외관에 베이지 시트가 적용된 차량이에요. 그래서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되는 차량이고, 이 차량 구입 희망하시는 분들 혹은 관련 사항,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네이버에 우리동네차차차 검색하시면 많은 중고차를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하십니다. 편하게 보시고 연락주세요. 좋은 사람과 행복하게 타세요. 우리동네 차차차의 윤정환이었습니다.